안녕.
안녕.
저희는 오늘 일 인 미디어 대전에서 받아온 이 틱톡 달고나를 해보려고 합니다.
틱톡 달고나. 여자친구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쏠 거야?
음. 자, 여자친구 먼저 시작!
해볼게요. 근데 이거는 원래 다 긁어줘야 된다 했어.
진짜 뛰어.
아.
빵! 내가 꿀팁 알아봤어. 털어가지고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긁, 이렇게, 이렇게 금이 갈 거야. 여기부터 먼저 해서 여기를
오!
그치, 그치. 아, 손 뜨거라.
조심.
봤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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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뜯어지긴 했는데 이건 인정이죠. 여기를 이제 이거 메꿔야 돼. 이거 어떻게 한다? 녹여서.
<laughs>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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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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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끝났어. 안 끝났어. 안, 안 끝나, 아니, 아직 안 끝났어.
야. 아, 끝났지!
아니, 안 끝났지, 이거는.
억지 부리는데요?
억지 부리네요. 그래서?
<laughs> 그, 야.
저희는 둘 다 사망하셨습니다.
안녕.